XPNG P7i 2026EK ISAI 일렉트릭 시덴 하이조 f 프니 퓨처리스틱 디자인 어드밴스트 크날러지 오어 럭셔리 컴포트 기와저 새 오토모티브 인더스트리 메인 EK 나이어 벤치마워크 세트 카우티 하이 차이니즈 EV 매니어 팩처러 XPNG 애니 헤임셔 f 프니 비켈즈 KOEK 스테프 아거랑리 기코시시 기하이오어 P7i 2026원 이노베이션 오어 프라그레스카 퍼픽트 이그젬플 하이 예 카우서프 EK 일렉트릭 비켈 너희보키 EK 스마트 모빌러티 솔루션 하이조 유저 K 라이프스타일 KO 테크놀로지 K 사스 인터그레이트 카우티 하이 XPNG n 니 이즈 마델 메인 에로다이네믹스 퍼포먼스 오 인텔리전스 피어 포커스 카우키 EK 아이사이 머신번 AI 하이조 드라이빙 카 익스피리언스 리디파인 카우티 하이 디자인 K 메멜 메인 XPNG P7 I 2026 EK 메스터피스 하이 슬릭워 쿠프 스타일 바디 ECK 스포워티, 워 프리미엄 록 디티하이, 샤오프 LED 헤드라이트 워 컨티뉴어스 라이프 바워 리어 디자인, KO 워 비자이어 더 마던 베네터하이카오 기바디 라인즈 스무드 워퓨처리스틱 카인조 에어플로 KO 아프터마이즈 카오티하이노어 에로다이네믹어피션시 KO 인핸스 카오티하인, 2026 마델 메인 x p n g 지 애니 머티리얼즈워 페인트 옵션즈 메인 B 네이익 스페러먼츠 키하인, 제이즈 매트 오어 머텔릭 피니시즈 조 카어 케 o 오어 익스클루시브 벤에이 타인. 이스커 프레임리스 도어 디자인 오어 히든 플러시 핸들즈 카어 케 o 오 이케이 미니멀리스트 예트 엘러건트 어필드트 하인. 캐빈 스페이스 카파이 스페이셔스 하이 오어 패너레믹 썰로프 이케이 오펀 누어 에리필링 프로바이트 카우터 하이. 인테리어 메인 엑스피엔지 애니 프리미엄 머티리얼즈 카이스터말 키어 하이 제이즈 비건 레더. 브러시트 알루미늄 오어 서스테이너벨 엘러먼츠 조이 코프렌드리 오어 러그조리어스 다노 하인 테크날러지 KML 메인 XPNG P7 I 2026F 니 세그먼트 메인 탑 클래스 하이 이즈 카어 카인 포테인먼트 시스템 이케이 라우지 커브드 오리드 디스플레이 페어 베스트 이 하이 조 AA 파워드 인터페이스 케이 사스아터 하이 이스키 앤 다워 어드밴스트 보이스 레커그니션 우어 제스처 컨트롤 하이 조 드라이버 우어 패선저즈 K 라이 인투이티브 워 심너스 인터랙션 크리에이 카우터 하이 XP, NG, OS, EK 커넥티드 이코 시스텀 하이 지즈 메이 스마우트 내버게이션 리얼 타임 트래픽 어 데이츠 인 카우 엔터 테 인먼 트 프로덕티 버티 앱스 워어홈 디바이스 커넥티 버티 택시 밀 하이. 예 시스템 컨티뉴어슬리 오버 더 에어 업데이트 리터 하이타 카워 헤임셔 레이터스트 피처즈 케이사스 업투데이타 XPNG P7i 2026 카이 케이세브스 바더하이라이트 이스커 오타너머스 드라이빙 시스템 하이. XPNG n i f 니 어드밴스트 XNGP 네버게이션 가이디드 파일럿 테크놀로지 케이오 업그레이드 카워키 이즈 마델 메인 인트로듀스 키어 하이 조라이더레이더워 멀터펠 캐머러즈 카 유스 카워티 하이. 예 시스템 하이웨이즈, 어번 트래픽 오어 컴플렉스 로드 컨디션즈 메인 오토매틱 L&E 체인징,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파워킹 어시스턴스 오어 이번 트래픽 라이트 레커그니션 프로바이드 카우터 하이, AI 오어 머신 러닝 케이 인터그레이션 기와저, 새예 시스템 타임 케이세스 오어 스마트 호터 제이타 하이, 드라이버 케이오 이케이 퍼던스 밀터 하이 기카워 f 프니 a a p 인텔러전트리 핸들 카워 러이 하이. 퍼포먼스 기베이트 커레인 XPNG P7i 2026EK 파워하우스 하이 이스키 멀터펠모터 베리언츠 어베일러벨 하인 지즈메이 싱겔모터 리어휠 드라이브 워듀엘모터 올휠 드라이브 버전즈 쉐밀 하인 AWD 버전 0 300kmh 택기 스피드 서프